국내행 항공기 탑승자 사전 확인 제도가 시행됐습니다. 아이에스 요원 등 외국인 이만 오천 명의 입국이 사전에 차단됐습니다.
고양 저유소 화재와 관련해 피의자 스리랑카인은 석방됐고 저유소 관리 부실에 대한 비판이 쇄도합니다.
제오백칠십이 돌 한글날을 맞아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터키에서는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로 채택돼 수업을 시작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립니다.
강북구에서 제일 회 꿈동이 가족 한마음 운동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꿈동이 예비학교 어린이와 학부모, 교사 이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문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범 외국인의 국내행 항공기 탑승을 차단해 우리나라의 안녕을 확보하자는 취지로 탑승자 사전 확인 제도가 마련됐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에스 요원 등 외국인 이만 오천 명이 입국 차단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조현정 기자입니다.
탑승자 사전 확인 제도 시행 후 극단주의 무장단체 아이에스 요원 등 약 이만 오천육백 명의 한국 입국이 사전에 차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탑승자 사전 확인 제도는 법무부가 출발지 외국공항 항공사로부터 승객 정보를 넘겨받아 테러나 범죄 등 위험이 있는 외국인의 국내 입국을 사전에 차단하는 제도입니다. 법무부가 더불어민주당 금태섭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탑승자 사전 확인 제도가 시행된 작년 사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월 평균 외국인 천오백육 명의 입국이 차단됐습니다. 이 중에는 인터폴에 수배된 사람이 열네 명, 과거 국내에서 범죄를 저질러 입국 금지된 천육백 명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금태섭 의원은 제도의 조기 정착을 위해 보다 명확한 탑승 차단 기준과 절차를 마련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검찰이 고양 저유소 화재와 관련해 피의자로 지목된 스리랑카 국적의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한편 송유관 공사 측의 관리 부실에 대한 비판이 쇄도합니다. 김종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A씨는 지난 칠 일 고양시 저유소 인근 공사장에서 풍등을 날려 화재를 유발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 일 검찰은 경찰이 스리랑카인 A씨에 대해 신청한 구속영장을 기각했고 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우연히 날아온 풍등 하나로 약 사십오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난 고양시 저유소 화재 사건.
화재의 원인은 풍등에 있다 하더라도 피해를 막지 못한 저유소에 대한 책임론이 거셉니다. 경찰이 공개한 씨씨티비를 보면 공사 측은 탱크 주위로 날아온 풍등이 주변 잔디를 태우는 십팔 분 동안 이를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마흔다섯 대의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지만 화재 당일 당직자 네 명 가운데 모니터링만을 전담하는 인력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홍철호 의원은 공사 측이 사고 초기 비상사태를 발령하고 자위소방대 운영 등의 초동 조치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해 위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기름으로 채워진 탱크 주위가 인화성 높은 잔디로 덮여있는 것도 납득하기 어려운 점으로 꼽혔습니다. 공사 측에 따르면 전국 여덟 곳에서 운영되고 있는 저유소 가운데 탱크 주변에 잔디를 심은 곳은 이번 사고가 발생한 고양 저유소가 유일합니다. 이런 와중에 탱크 외부에는 화재나 연기를 감지하는 센서가 하나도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위험 안전물 관리 과정에서 공사 측의 위법 여부에 대해서 수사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다문화 뉴스 김종현입니다.
제오백칠십이 돌 한글날을 기념해 외국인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전국적으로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최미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제가 나오고 대회에 임하는 이들의 눈빛에서 긴장감이 흐릅니다. 참가자 대부분이 쉽게 답을 맞추자 얼굴에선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하지만 까다로운 맞춤법 문제가 등장하고 갈수록 문제가 어려워지면서 오답이 속출합니다. 서대문구청에서 열린 이천십팔 우리말 겨루기 대회에는 다문화 가족, 결혼이민자, 외국인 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한글에 대한 문제와 한글 전통 문제에 대한 문제를 많이 풀었는데 어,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한국 사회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침내 골든벨 문턱에 온 최후의 육 인. 식사할 때에 밥을 높이는 말인 진지를 맞추면서 중국에서 귀화한 이상화 씨가 최우수상을 차지합니다.
듣고 시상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 크게 기대하진 않았어요.
자, 마이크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다 이 등, 삼 등을
자, 큰 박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기대를 했는데 일 등 하게 돼서 네, 기분 좋습니다.
이 밖에 은평구에 있는 다문화 박물관은 세계의 문자체험 특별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전남 여수 이주여성지원센터는 다문화 가족 한글대회를 열었습니다. 한글날을 맞아 열린 이천십팔 우리말 겨루기 대회를 통해 외국인과 다문화 가족들이 한국의 우수성을 알고 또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다문화 뉴스 최미연입니다.
터키 학교에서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 교과목으로 정식 채택돼 이번 학기부터 수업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터키 수도 앙카라의 국립 앙카라대학교 부설고교에서 지난달 말부터 제이 외국어 한국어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작년에 터키 교육부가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채택해 공고했고 이번 학기에 일선 학교에서 정식 교과목으로 개설된 겁니다.
이날 두 번째 수업을 하는 유은미 교사는 아이들이 한 시간 만에 벌써 한글 자모의 조합 원리를 깨우칠 정도로 배우는 속도가 빠르다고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학생들은 한국의 높은 교육 수준과 기술 발전을 잘 알고 있다면서 한국 대기업과 대학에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Hedefimde Kore'deki üniversiteler var. Seoul National University gibi. Oralara gidip e, orada okumak istiyorum.
이날 수업에는 최홍기 주터키 대사와 에르칸 이비시 앙카라대 총장이 참관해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는 터키 학교에서 한국어 교육이 확산하려면 외국 학생에게 맞는 한국어 교재가 개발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외국인 대상으로 어, 개발된 자료가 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관리자, 한국 교육부로 어, 그런 어, 어, 자료 개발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어, 프로젝트.
다문화 뉴스 김양혜입니다. 법무부가 불법 체류 외국인의 자진 귀국을 유도하는 특별 자진 출국 기간을 운영하는 등 불법 체류자 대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자세한 소식 조현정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법무부가 발표한 불법 체류 취업 외국인 대책이 지난 일일부터 특별 자진 출국 기간을 시작하는 것으로 본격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최근 불법 체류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건설업 분야 등 국민 일자리 잠식과 유흥, 마사지업 등 풍속저해 업종이 확산됨에 따라 특별 대책을 마련, 본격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대책의 첫 신호탄은 내년 삼월 말까지 육 개월간 특별 자진 출국 기간 운영으로 해당 기간 내 불법 체류자가 자진 출국하면 입국 규제 등 불이익 조치를 하지 않는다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 기간 단속에 적발된 불법 체류자는 한 단계 높은 입국 규제 규정이 적용돼 길게는 십 년간 입국이 금지됩니다. 단속만으로 근절하기 어려운 불법 체류의 현실적 여건을 고려해 자진 출국을 유도하기로 한 것입니다. 또한 불법 취업자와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고용주 및 브로커에 대해서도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특히 십일월부터는 건설업 불법 취업자의 경우 합법 체류 외국인일지라도 일 회 적발 시 바로 출국 조치되며 고용주 및 브로커에게도 처벌이 내려집니다. 이 외에도 법무부는 입국 심사를 강화하고 비자 발급 제한 대상을 선별해 불법 취업 위험군을 분류하는 등 불법 체류자 발생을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과 불법 체류 다발 국가를 공개하는 등 외교적인 해법도 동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다문화티비와 제이하트 스피치 아나운서 아카데미가 함께 세 번째 고래의 꿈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언어 문제로 한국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인을 위해 열렸습니다. 현장에 조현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문 스피치 아나운서 코칭 연구 교육기관 제이하트 스피치 아나운서 아카데미가 다문화 가정 스피치 교육에 나섰습니다. 다문화티비와 한국다문화포럼이 함께 진행한 이번 교육은 세 번째 고래의 꿈 캠페인으로서 언어 문제로 한국 사회 정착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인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우리의 가까운 이웃인 다문화 가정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하고 유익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정확한 한국어 발음 교정과 자신감 있는 스피치로 보다 원활하게 상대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코칭입니다.
한편 고래의 꿈 캠페인은 어려운 다문화 가정을 돕고 건강한 다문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다음은 다문화 뉴스 단신입니다. 이달부터 등록 외국인과 거소신고를 마친 외국적 동포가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이용하고자 할 경우 사전 등록 절차 없이 곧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대상자는 주민등록이 된 만 십칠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 출입국관리법에 따라 외국인 등록을 한 만 십칠 세 이상 외국인, 재외동포법에 따라 거소신고를 한 만 십칠 세 이상 재외동포 자격소지자입니다. 이번 조치로 현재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외국인의 자동 출입국 심사대 이용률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주민과 함께하는 문화다양성 축제 이천십팔 만프가 지난 오일 개막해 삼 일간 열렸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다문화 축제인 이천십팔 만프는 창원문화재단과 만프추진위원회의 공동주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창원 만프축제의 주빈국은 필리핀으로 필리핀 국립예술단, 송이버스 필리핀 합창단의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또한 열세 개 국가의 이주민 만여 명은 자기 나라의 전통문화를 선보이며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꿈동이 예비학교는 취학 전 다문화 가족 어린이를 위한 학교생활 사전적응 프로그램인데요. 강북구 꿈동이 예비학교에 재학 중인 아동, 학부모, 다문화 가족 등 이백여 명이 한마음 운동회에 참여했습니다. 강북구는 지난 육 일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제일 회 꿈동이 가족 한마음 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우리 강북구에 대해서 어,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어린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운동회에는 꿈동이 어린이들의 부모님은 물론 조부모님도 참여할 수 있는 훌라후프 게임, 나도 한때는이 마련됐습니다. 운동회의 꽃, 계주에 나선 학부모들.
아이들의 응원에 힘입어 있는 힘껏 결승선을 향해 달립니다. 오랜만에 바쁜 일상 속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어 이날 운동회가 무척이나 반갑기만 합니다.
어, 너무 즐거웠어요. 땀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근데 딸님이 딸이랑 같이 참가할 수 있으니까 너무 즐겁고 건강하게, 성실하게, 당당하게, 씩씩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
다른 가족들이랑 같이 함께 하니까 너무 좋고 재미있고 좋았어요.
이번 운동회에는 줄다리기는 물론 쌀자루 계주와 같이 한국의 전통문화가 어우러진 놀이도 펼쳐져 아이들과 학부모가 더욱 손쉽게 한국 문화를 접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은 물론 학부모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던 운동회. 경쟁보다는 다문화 가족과 이웃이 함께 화합하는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다문화 뉴스 최미연입니다. 전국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다문화 가족을 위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충북 옥천군에서는 다문화 가족 부부 넷쌍이 지역 주민의 축하 속에 오일 합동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농협 옥천군 지부장이 주례를 맡아 부부 넷쌍의 시작을 축복했습니다. 이들의 부부의 연을 맺은 지는 오래됐지만 시간과 경제적 사정 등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농가 주부 모임, 옥천군 연합회는 하객용 음식을 직접 마련하고 부부를 위한 합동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영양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십삼 일 이천십팔 다문화가족 한마음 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팀대항 경기와 노래자랑을 통해 다문화가정 이주 여성들과 자녀들이 함께 친밀감을 높였습니다. 권영택 영양군수는 다문화 가정이 우리 사회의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소중한 분들이라는 것을 모두가 함께 인식하는 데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다문화 네트워크 뉴스 단신입니다. 전북과학대학교 국제교육원이 지난 오일 대학 실내체육관에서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 사백여 명이 참석해 학생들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장기자랑과 친선 화합을 위한 어울림 프로그램이 진행됐고 모범적인 유학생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김일중 국제교육원장은 앞으로 이 행사를 외국인 유학생과 지역민이 함께하는 행사로 발전시키겠다고 전했습니다. 합천군은 이천십팔 년도 비정규직 근로자 열한 명을 지난달 이십팔 일자로 정규직으로 전환했습니다. 정규직으로 전환된 직종은 드림스타트 사업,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보건소 건강증진 사업 종사자 등으로 근무 실적 평가를 거쳐 최종 확정됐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근로자의 복지가 크게 향상될 것이라며 합천군 직원이란 소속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군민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내 다문화 가족의 화합의 한마당인 제십삼 회 충북 다문화 가족 한마음 축제가 지난 육 일 충북 제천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충청북도와 제천시가 주최하고 충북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협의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이시종 충북도지사, 이상천 제천시장을 비롯해 도내 다문화 가족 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유공자 스물다섯 명에 대한 표창과 마술 저글링 공연이 펼쳐졌고 이 부에서는 명랑운동회, 장기자랑으로 화합의 시간을 가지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다문화TV 시청자 여러분, 명지산업대학원 정지윤 교수입니다. 제일 회 정읍 세계평화예술제가 지난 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정읍사 예술회관 앞 야외 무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정읍을 중심으로 전국 각지의 명인들과 문화예술인, 교수, 종교인을 비롯한 봉사단체와 가장 중요한 정읍 주민이 함께했습니다. 천년 생태 환경을 지닌 환경에서 자란 정읍의 자생차를 전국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되고 정읍 세계평화예술제를 통해 자연과 평화의 홍보가 되는 예술제가 되었습니다. 정읍은 차가 자라기에 가장 좋은 환경으로 물과 공기와 토질이 매우 우수해서 차의 맛이 향기롭고 은은하며 전통적으로 차의 시초는 정읍이라고 역사가 증명하고 있음을 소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정읍에서 생산되는 자생차와 농산물과 과일 등의 우수성도 널리 알리고 전국 다양한 영역의 명인들과 문화예술인과 교수와 종교인을 비롯한 봉사단체와 정읍 주민이 만나 정보를 공유하고 누구나 편하게 와서 사람과 음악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예술 문화를 체험하였습니다. 이번 정읍 세계평화예술제는 모두 실제로 활동하고 활약하는 인물들이며 각 분야마다 다채로운 명인들과 문화예술인들로 구성된 다채로운 행사로 예술의 새로운 무대를 펼치는 이색적인 행사로 기억될 것입니다.
다문화 게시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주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만 십팔 세 이하 중도 입국 자녀 및 다문화가족 자녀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인 투게더 하이파이브의 일환으로 가족운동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가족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 제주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다문화티비와 탈모 전문의료기관이 함께한 두 번째 고래입공 캠페인 탈모 고민 해결, 건강한 다문화인 만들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탈모 고민이 있는 다문화인에게 의료 지원이 이뤄지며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티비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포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다문화 가족과 결혼이민자를 대상으로 베트남 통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말이 서툰 결혼이민자의 가족 생활에 원활한 의사소통을 돕기 위해 마련됐으며 지원을 원하시면 마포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문화 뉴스가 개편됐습니다. 매주 새로운 기획 코너와 다문화 네트워크 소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월 십일일부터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이백팔십육 번을 통해 더 많은 시청자에게 다가갈 수 있게 됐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다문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